근데 각자는
응.
나 지금 찾고 있었어요.
아유, 깜짝이야.
<laughs> 너무 힘드셨죠?
아, 우리 친구 수원에서 같이 왔어.
아, 친구 같이 오셨어요?
아니, 근데 얘는 어디 갈 거야?
안녕하세요.
어,
예.
너 어디 갈 거야? 어디서 가? 여기서 어디?
집이 이쪽이세요? 친구분.
아니, 저기, 서울인데 어디까지 간다고?
아, 서울이에요?
수인역.
그럼 여기서 버스 또 타야 돼?
아무거나 타고 가야지.
어?
버스 타는데 아세요?
어디? 사당역까지 가서 가야 돼. 그래서 여기서 사당역까지 버스가 있냐고.
저쪽에도 있더라고, 버스 정류장에. 역 앞에, 바로 앞에.
너 알아? 여기 와봤어? 어?
<laughs> 왜 더 계시지, 같이?
어, 와봤어? 갈 수 있어? <laughs>
아, 안녕히 가세요.
어, 어, 내일 <laughs> 전화 왔어. 어, 어서 가.
<laughs> 예, 안녕히 가세요.
어. 잘 찾아가라.
<laughs> 사당까지 가신다고요?
응, 응.
어, 집이 사당이에요?
집이 거기. 응?
집이 사당이에요?
사당.
근데 아니, 왜 수원에서 거기서 만나셨어요?
수원은 수원 친구 걔를 보라.
아, 같이 가셨어요?
얘가 따로 왔어.
아, 같이.
얘는 나는 인천에서 저기 수인역 그 차가 있더라고.
아, 아, 아,
지하차도가 생겼어. 그래서 내가 거기서 바로 한 번에,
아, 나는 지금 거기 만난 친구랑 같이 온 줄 알았어.
아니, 여기 수원 사는 친구가 아주 운전을 잘해서 그냥 당 팔도 다 우리들 태워갖고도 여행 다니고 막 그랬어.
예, 예, 예.
원도 없이 댕겨서 여행도 걔가 운전을 너무 너무 잘해서.
여기 서울 있을 때? 아니,
그런데 글쎄 이제 나이가 들어서 80이니까 파킨슨병이 걸려갖고
아, 불편하다 했잖아요. 아, 파킨슨, 여기서 저기 건너요.
내가 왔다니까는 그 인천에 온다는 거야. 근데 아, 걸음을 못 걷는데 어떻게 와.
어,
파킨슨가 내가 어?
힘 안 드세요? 힘 안 드세요?
나는 뭐 괜찮아.
괜찮아요? 수술한 거 괜찮아요?
<laughs> 가만히 타고 다니는데 뭐 어때.
<laughs> 아, 대단하셔요, 진짜.
길만 알면은 되는데. 아니, 근데 내가 이 다리 수술하고 용기가 생겼어.
아니, 아, 진짜요? 다행이다.
어.
하길 잘했네. 아, 맞아.
근데 1년 동안 고생했지.
1년간은 좀 걷기 힘들대요.
응. 지금 조금 나.
어, 부드럽지가 않대요.
1년 넘었잖아.
어.
그러니까.
아,
그래갖고 내가 인천에 온다고 하는 걸 내가 오지 말라고 내가 간다고 그래갖고 얘는 사당에서 오고 나는 인천에서 오고 그래서 만났더니 울고 불고 또 난리 치고 붙잡고 그냥.
어, 아, 아. 사당에서 저기 했으면 아까 4호선 저기 3분역에서 내리는 게 더 빠른데.
응, 응. 그럼 여기서는 인천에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
저 친구분.
신도림?
인천 여기서 가려면 저기 안양역에서 신도림까지 지하철 타고 가면 되겠더라고요.
응, 응. 저기 지하철 타고 가고 지하철 타고 우리 집에서 그렇지.
지하철 가까워요? 가까워요? 예, 예. 지하철 가까워요?
그 신도림에서 또 지하철 타고 가, 저기 타고 가야 되잖아.
예. <laughs> 아니,
아, 근데 뭐 너무 잘 얻어먹어갖고 수원 뭐 봉갈비나 뭐 거기 가서 그냥 또 남편이
어, 아, 아, 거기 맛있어요, 수원에.
돈을 그냥 많이 줘갖고
갈비. 지금 식사하러 갈까요? 차를 마시러 갈까요?
아유 배불러. 아유, 차나 한잔하고 나 갈래.
가셔요?
아유 무슨 많이 먹었어.
지금 여기 1위하고 투썸 플러스 두 군데가 있던데 아까 내가
1인분에 6만 원이래는 얼마래.
여기로 공부하는 분인가?
아우 그런 거를 근데 뭐 많이 먹지도 못하니까.
여기로 위에는 좀 힘들죠? 여기 앉을까요? 1층에 갈까요?
아무거나 해.
2층에는 계단 힘들잖아요.
난 땡그는 것도 안 먹으니까 여기서 스타벅스에서 차나 한잔 해.
그죠? 어? 스타벅스에서?
응.
아, 그래요?
많이 먹지도 못해.
네. 저도. 여기가 커피숍이 굉장히 많네. 세 군데나 있네. 자리 어디로 할까요?
아니 보더니 뭐 괜히 내가 그래서 어디 놀러 갈 것도 못 가고 그랬나 그래.
아니. 저 아무 약속도 없었어요. 커피 뭐 드실래요?
나는 다른 건 달고 그러면 저 카푸치노, 응.
아메리카노? 카푸치노?
그게 조금 비싸지.
따뜻한 걸로?
응.
카푸치노? 주문 어디서 하나요? 예. 예. 카푸치노 따뜻한 거 하나 하고요. 과일차 따뜻한 거 있을까요?
과일차?
예.
자몽허니 블랙티?
자몽 하나 주세요.
괜찮으세요?
예, 자몽 따뜻한 거.
네. 카페 있어도 괜찮으신 거죠?
예, 있어도 괜찮아요.
드시고 가세요?
없게도 되나요, 혹시?
아니요.
안 되죠.
네, 있어서 여쭤본 거예요.
예, 예. 아, 괜찮아요. 예, 여기서 마시고 갈게요.
드시고 가세요? 네. 카푸치노 위에 시나몬 파우더 뿌려드려요?
뿌려주세요.
10,700원 결제할게요.
넣을까요?
네. 왼쪽에서 번호 불러주세요.
네. 왼쪽에서 번호 받아요?
왼쪽에서 번호 불러주세요.
예.
여기 의자, 아니, 의자가 불편하지 않아요?
진짜 그지?
좀 푹신한 데 가서 앉고 싶었는데. 불편하죠?
그러면 어디 마땅한 데가 없잖아.
아니, 옆에 이디야 좀 푹신한 것 같은데.
응, 응. 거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시고, 아, 밥 식사 배불러요?
응. 뭐 배불러.
나 식사 대접해 드리려고 했지.
<laughs> 갈비 그냥 안 덜 먹어. 나만 먹었어. 난 아침을 안 먹고 가서 그랬더니 나 먹어갖고 또 끓여가지고 가고 그랬네.
어,
그냥 얼른
내가 지금 찍고 있잖아요. 그걸 저기,
그거는 별이님은 변함이 없는 사람이니까 그러지. 그다음에 저기 뭐야 내가 장어 몇 번 시켜서 응,
아, 저도 그때 한 번 시키고 또 그 다음에 또 한 번인가 더 시켰던 것 같아.
응, 응. 장어 시켜서 배달 시키고 인천에도 응, 택배로 보내고 그랬어.
선물로, 선물로. 옛날에 먹었던 기억이, 아, 백화점 못 먹었죠. 처음에 만났을 때.
응,
엄청 맛있게 먹은 응.
장어 어디서 구워서
그 펜션에서 구워가지고.
응, 응, 갖고 와서 응.
예.
그 집이 또 장어가 조그맣고 응,
보경 언니가. 아니, 통통하고 커요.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양념이랑 간장이랑 해가지고.
응, 응. 몰라. 그래서 나는 그냥 믿고 그냥 주문만 해갖고 택배 붙이라고.
맞아요. 좋은 거 갖다 주시더라고. 예, 예, 예.
조금 비싸긴 비싸더라고.
가격은 전 잘 몰라요.
응.
<laughs> 잘 모르고 일단 물건은 좋았어.
근데 그 장어가 너무 큰 거는 싸대.
아, 그래요?
응, 그렇게 중간 그렇게 가느다란 거 저거라고 그러더라고.
음, 음.
이번에 이제 이따가 한번 택배를 붙여야지. 또 그래야 연결이 안 끊어지지.
그 뒤로 몇 번 만나셨어요?
아, 못 만났지 그렇게. 내가 그것만 주문만 했어. 그래서 그리고 애기 보고 손주 보고 뭐 그러느라고.
바쁜 것 같아요, 언니도.
응.
백화점이 나 이렇게 찾아주고 연락해주고 만나자고 하고 매번 너무 너무 고마운 거예요. 너무 고마워.
근데 사실 늙은이가 뭘 좋냐. 젊은 사람들이 만나는 거지.
아유, 저는 그때 얼굴 몰랐을 때도 이렇게 막 대화로 할 때도 막 그 많이 했잖아요.
아유, 웃긴다.
<laughs>
<laughs>
카푸치노 드시고 멋지시네요. <laughs> 모자까지 딱 쓰고 오시니까 예술하는 사람 같아, 예술.
아니, 모자는 이렇게.
<laughs>
머리도 안 오고 그러니까 그냥 뒤집어 쓰고.
피부가 어찌 그렇게 좋으셔요?
어, 좋아.
얼굴 피부가 특히 되게 좋으시네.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화장을 안 하니까는 이게 적응이 된 피부지. 하던 사람이 안 오면은 저기 아주 난 그냥 로션만 찍어 바르지 그냥.
저는 화장 안 하면 못 나가요. <laughs> 저는 막 가려야 돼. 피부가 좋으시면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도 막 나가고 선크림하고 립스틱만 바르더라고.
근데 내가 이제 내 또래들을 만나잖아? 그러면 내가 어저께도 봤는데 내 친구를 봤는데 이 살이 없어가지고 주름이 그냥
맞아, 맞아. 주름.
아 그래서 내가 어머 왜 이렇게 늙었어? 그런 주름이 저기가 저절로 나와.
좀 살이 있어야지 주름도 없죠. 추위도 안 타시나 봐. 나는 막 두꺼운 거 엄청 입고 다니는데 <laughs> 내복도 입는데 갖고 오늘 내복 얇은 날씨가 풀려가지고 조금 얇은 거 입고 왔어.
내복 안 입어서 난 양말도 안 입어. 나는 양말도 땡겨놔.
추위도 안 타시네. 나보다 더 건강하시네. <laughs> 나보다 더 젊으시네.
원래가 열이 많어.
아, 전 추위 많이 타요. 그 겨울 되면 막 완전 무장을 하고 다녀요. <laughs> 아까 저기서도 모자 쓰고 있고 여기서 버스 오는 게 다 검색이 돼요. 그래가지고 어디 오는 게 다 이게 표시가 떠요, 요즘은.
어디 오는 거?
그래가지고 두 번이나 내리는 걸 보는데 안 내리시는 거야. 그래갖고
아니 나는 또 얼마 안 걸린다고 그러길래 안양 들어섰길래 금방 가는 줄 알았지.
그러게 그러게.
<laughs> 내리려고 보니까는 그 어떤 아저씨가 그래. 이거 안양역까지 가려면 한 30분 가야 된다고.
오, 1시간 거의 40분. 저 지방도 가게 생겼어. <laughs> 그거 갖고 나는 혼자 오신 줄 알고 엄청 심심하고 힘드시겠다 했는데 그래도 옆에 친구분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음.
아,
걔가 그렇게 이쁘게 그냥 그러던 애가 좀 망했어.
저희 수원 친구?
너무 얼굴도
백화님 젊었을 때 사진 되게 궁금하다. 엄청 예뻤을 것 같아.
한 가닥 호던 애들이야 다. 근데 늙으니까 저래. 아유,
세월이 밉네요.
세월 이기는 장사가 없어.
그렇죠.
옛날 같으면 다 죽었잖아, 사실.
요즘은 다 100세시더라고 하잖아요.
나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야. 옛날에는 80에 죽으면은 호상이라고 그랬어, 호상.
아, 맞아, 맞아, 맞아.
좋은 보상이라고 옛날에는 보상이라고 그랬는데, 어,
그, 그, 진짜, 내가 알던 그런 전혀 달랐어요. 전혀. 그 글도 그렇고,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막 하시는 게
아니, 아침이면 바쁘다니까 카톡 그런 게 와서 오는 거.
오히려 한 20대 진짜 30대? 아, 카톡 뭐라고요?
아침이면 바빠 카톡 저거 돌리느라고.
아, 다 돌리세요?
카톡 계속 여기서 오고 저기서 오고 그러니까 내가 답해주고 그래야 되잖아.
아, 아, 인기가 엄청 많으시네.
그러니까 나는 여자가 그래. 자기는 이렇게 자기가 카톡 그냥 카드 그런 거 보면은 자기는 남 오면은 그냥 무시해.
예.
어떤 때 보고도 그냥 답 안 하고 그러는 게 많대.
근데 답 안 하면 좀 예의가,
근데 어떻게 선배님은 그렇게 한 번도 안 빠지고 답을 하고 그러는데 그런데 너 자기가 누구한테 자랑을 했대.
아니, 답은 해줘야 기분이 좋지.
이렇게 <laughs> 선배님은 그런 사람이
맞아. 저도 엄청 막 그랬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다고.
너무 멋진,
저기 그 콩을 보냈네. <laughs> 몰랐네.
진짜 멋지셔.
몰라서 온지 몰랐네. 이건 처음 보네.
음, 그리고 뭐,
매일 매일 보내니까 하루도 안 오면은
어, 어, 요즘 제가 좀 많이 뜸했죠. <laughs> 맞아, 맞아요.
<laughs> 궁금해. 무슨 일 있나 그러고 궁금하다고.
맞아요. 제가 그 주 3일만 일하면서 출근할 때는 오히려 더 부지런히 딱 일찍 일어나서 출근하니까 갈 때 지하철 안에서 막 이렇게 보내요. 근데 집에 있는 날은 막 더 늦잠 자고 그 안 보내게 되더라고, 시간상.
아니야. 이제 일주일에 두 번만 보내는 것도 그렇지. 뭘 나는 나 같은 늙은이를 그렇게 저기 했네.
저보다도 유튜브 더 잘하시고 책 저는 처음에 책들도 못 썼어요.
해는 것만도 고맙고 감사해.
막 버벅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거기 들어가지고 처음으로 막 글씨 쓰는데 다른 사람들은 막 엄청 빨리빨리 쓰는 거야. 아,
아니 나는 그거 할 때만 해도 이걸 너무 잘해갖고 다른 거 노래 듣고도 내가 댓글을 쓰고 그랬더니 미국에서도 막 그냥 어떤 사람들이 오고 그랬어.
그니까 안 믿잖아요, 사람들이.
나중에는 이메일 주소 가르쳐달라고 막 그러고 그래서 내가
<laughs> 그니까.
그냥 끊었다니까. 아니 미국에서 찾아올 것처럼 댕겨.
어머, 어떡해.
아유 그래서 이러다가는 이거 무슨 저기 하겠다 생각해. 누가 또 보기라도 하면 이거 뭔가 그러고 그냥 이메일 주소 가르쳐달라고 어떻게 해야지 저기 하냐고 그냥 그러더라고.
그렇게 만나는 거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무엇이 줄 알아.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사람은 모르는 거니까.
뭐 대학생이고 뭐 아니 이거 말고 노래 이제 가곡 그런 거 이제 듣고서 이제 그 댓글을 썼잖아. 그거 보고서는
아,
막 그냥 미국도 오고 그냥 막 독일 유학 간 이게 이놈의 게 세계적으로 아무 데서나 막 보니까 독일 유학생도 오고 그냥 그러더라고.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응, 참 무서운 곳 아니라 그랬어. 아유, 재밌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핸드폰을 잘 만지세요?
하여튼 재밌어. 잠 안 오면.
어? <laughs> 어떻게 핸드폰을 그렇게 잘 만지세요?
어? 뭘 잘 만져. 그냥 하는 거 만지는 거 별로 없어.
저는 거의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애들 보고 가르쳐달라고 그러지.
젊은 저기 고등학생 애가 있어서 그런가? 그 학생, 손녀.
응, 응, 응.
그래서 빠른가? 되게 빠르신 것 같아요.
아이, 몰라. 하는 거 없다니까, 이거밖에.
유튜브도 저보다 더 먼저 <laughs> 하고 계셨고.
아니, 그때는 정말 내가 이걸 채팅을 잘했나 봐, 이걸 지금. 근데 지금은 틀리는 글자가 많아서, 지금, 응.
잘했어요. 저도 오타 엄청나요.
그래서 이게 손톱으로 이렇게 해서 그런지 잘 안 되고, 응.
저는 이제 펜, 얘가 펜이 있거든요. 그래서 펜으로 쓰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틀리는 글자, 근데 오타가 나면은 나는 고쳐.
에이, 그냥 그러려니 해요.
나는 한번 읽어보고 고쳐.
아,
조금, 그렇게 급하게 마음 급하게 가질 건 없이.
저도 그래요. 좀 그게 오타 하나 있으면 좀 신경 쓰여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보내기 하기 전에 한번 읽어보죠.
응. 고쳐서 써, 그냥. 이제는 뭐 그런 거 안 하니까, 저기 안 돼. 그래서,
그때가 재밌었죠? <laughs> 그죠? 사람 많을 때.
아니, 내가 그, 저기, 응.
엄마 문자도 못 보내. <laughs>
안 하면 그래.
그냥 전화 걸고 받고 그런 것만 하셔요.
그러니까 이 이해가 보내는 건 내가 저기를 몰라도 내가 그냥 이해를 하고 짐작을 하지.
예. 근데 그게 맞아요. 못 보내는 게 맞는데 백화님 같은 경우는 정말 빨리 젊은 사람처럼 다 잘할 수 있는 거지.
아니, 그래서 그런지 내가 이제 친구를 잘 못 새겨.
어? 굉장히 성격 좋으신데.
아니, 그러니까 친구를 내 또래를 새겨야 되잖아. 이 낯선 곳에 와서도. 근데 이 부산만 해도 이 교육 수준이 낮아.
부산에서.
지방에서 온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많아갖고 낮아. 그래갖고 내가 우체국에 갔는데도 할머니 이름 쓸 줄 알아요? 이러고 물어보더라고. 처음 갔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때는 뭐 초등학교도 안 나온 사람도 있고 막 그러니까
응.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내가 교회 가서도 친해보려도 잘 안 친해져.
글 모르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러니까.
대화가 돼야 친해지는데 그렇게 내 마음속으로 이렇게 나를 주고 그 사람을 내가 무시해서 뭐 저기 받아주 그 사람이 하는 건 내가 받아주지만 내 마음이 이렇게 동해서 쳐도 말고 인사는 하고 상냥하게 해지만 정말 뭐 터놓고 사실 얘기를 할 사람이 없어.
이제 더 깊이 알고 싶은 사람, 또 만나고 싶은 사람.
응, 보수됐어. 근데
그건 의외다. 내가 본 백화님 같은 경우는
없어. 근데 우리 애기 때, 우리 애기, 손녀 애기 때 내가 왔잖아. 그러니까 그 애기들 데리고 소아과를 갔는데 그 소아과 원장님이 그러는 거야. 그때 내가 60대 후반이지.
엄청 젊으셨네.
지금 18년 전이니까 얼마냐. 60대 후반, 65살 때, 5, 6살, 5, 6, 7살 그러니까 나 우리 애기 둘, 네, 그 데리고 갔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여자야. 그 서전. 근데 이러는 거야. 이렇게 얘기해보고 처음에 이제 애기
엄청 많네요. 그러니까요. 놀랬네. 그죠? 다 예. 아까 룸이라고 돼 있더라고. 그래서 좋더라. 네. 좋아. <laughs> 좋아요. 네.
그리고 이게 이 다리가 이렇게 저거니까 뭐가 좋냐면
응.
같은 사람인데 넘어지려고 그러잖아.
응.
그래도 이쪽 다리가 힘이 주니까는 이게 많이 힘줘서 덜 넘어져.
응.
이게 약하면은 흔들려서 이제 넘어지잖아. 휘청거리고 그러니까 나는 운동 가서 이제 놀이터 운동 기구들이 참 잘 해놨어.
좀 많이 걸으시니까 근육도 있을 것 같아.
거기 가면 이렇게 공 이렇게 있는 데가 이 종아리 문지르는 거 있어.
음.
이거.
음.
그 종아리만 문지르는 거. 그거를 100번씩, 한쪽씩 100번씩, 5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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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운동하고 말 타는 거 이제 그걸 운동을 하는데 그걸 하면 이 여기가 단단해져.
네.
종아리가 단단해져요. 아주.
아, 저도 오신 분이 77세인가 되신 분인데 근육 키우는 걸 저한테 알려주시더라고요.
응, 그러게.
자리가
그거 했더니 여기도 난 단단해.
아, 자리가 엄청 저기 하시네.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네, 신발 벗고 들어가고 그나마 저렇게 돼서 다행이죠. 그냥 앉으면 되게 불편한데. 그냥. 아, 진짜 양말도 안 신으시네. <laughs> 아, 어디 안쪽에 앉으실래요?
여기 앉아야지.
네, 네, 그렇게.
아이고, 지금 내가 도리님 만나서 여기를 올지 꿈에도 생각 안 했다.
그러게요, 저도요. <laughs> 전혀 생각 못했죠.
아고.
아고, 아고.
나는 진실한 사람이 좋으니까.
에?
진실한 사람이
<laughs>
맨발로 다니셔요.
에?
맨발로 다니셔.
응.
추위를 안 탄대요. 제가 막 옷 더 두껍게 입었어요. <laughs> 내복도 안 입으시고 양말, 야, 장갑도 안 끼시고.
내복도 아니고 난닝구 하나 입고
참 대단하시다. 응? 백화님, 진짜 백화님 대단하시다.
몸이 더워. 그 저기 그 뭐야 수술하기 전에는 그 열감지인가 뭐 그거 먼저 하더라.
예.
그것도 해보더라고. 몸
아, 잡아드릴까?
내가 해야지. 이 밑으로 다리를 내려.
음. 그래도 아니 이렇게 앉아서 다행이에요.
응, 그러게.
이렇게 쭉으로 앉으면 다리에 무리도 가고 안 좋은데 일식집이라 이렇게 돼서 좋네.
응.
음.
그러니까 누님 같은 경우는 당뇨 약 중에서도 제일 약한 거에서도 또 제일 적은 거래. 근데 다른 사람들은 아니 다른 당뇨병 환자들은 당뇨가 심하니까 당뇨병에 대한 약을 세 가지를 쓴다는 거야.
초기니까 아주 초기니까.
그 중에 그 약 때문에 저혈당이 온대.
아, 약 때문에?
약이 세니까 너무 그러니까 당을 확 내리려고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 먹은 거 저기 부시러 그러면 당이 그냥 확 내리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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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니까 이제 확 내려 약을 세 개를.
그러나 봐. 그래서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누님은 걱정 안 해도 된다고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고 그러는데 저혈당이 와갖고 막 다리가 후들후들거리고 그냥 그런 데잖아. 그러면 또 어려워. 근데다가 내가 너 왜 오냐 그래서 내가 소변에 거품이 생기고 그래서 내가 단백이 나와갖고 또 응? 나중에 저기 하게 될까봐 투석하게 될까봐 나 겁나서 그랬다고 그러니까 얘 나는 소변이 똥물 같은 게 나온대.
<laughs> 그러니까 지금 한 60대 나올 것 같아. 이제 나온 거잖아요, 작가님은.
몰라.
대부분 막 당뇨도 60대 많이 걸리고 막 50대 걸리고 막 그러던데.
똥물 같은 게 나온대. 걔가
그거는 왜 그러지?
그거 콩팥이 망가진 거지.
아, 콩팥. 콩팥은 한 번 망가지면
그러니까 그거 저기는 투석해야 돼.
예, 투석까지 가야 되고 제일 안 좋더라고.
그러니까 그거
원상복구가 안 된대.
저는 투석은 죽어도 안 한대. 그래서 내가 야 누구는 투석하고 싶어 저냐?
하고 그치.
안 오면 못 견디고 숨을 못 쉰다니까.
살려고 해야 되니까. 신장 관리도 그래서 잘해야 된다니까요.
근데 도저히 못 갈 것 같아. 살 빠지는 거 보니까 투석한다고 친구들도 하나둘 가면 어떡하냐.
음.
배고프긴 내가 한참.
<laughs> 음.
자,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찍어요? 나 여기 지금 처음 와봐요. 세상에. 조심해서 가세요.
응, 잘 가.
도착하면 카톡 주고요.
아유, 고마워. 응.
예. 오늘 즐거웠어요. 잘 먹고.
잘 가.
예. 가세요. 네.
언제 가냐?
예, 아니요. 금방 가요, 저는. 예. <laughs> 예. 내려갈 때도 조심해서 가시고. 그래도 바로, 바로 이렇게 안 올라가고.